사실 연기한다는 느낌을 많이 안 받을 정도로 그냥 어, 어떻게 보면은 저, 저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런 게 아마 전작들과 많이 차별화가 되면서 재밌지 않을까. 저라는 사람을 더 좀 잘 알 수 있는 기회가 되지 않을까, 드라마를 보시면서.
뭐라 그럴까, 처음 같지 않은 그런 익숙함과 어떤 캐릭터 분석의 집요함으로 인해서 제가 많이 도움을 받았던 것 같아요.
반갑습니다. 역시 왼쪽에 계신 기자님들께 먼저 시선 부탁드릴까요? 또 정면 바라봐 주시고 손 흔들어 주셔도 괜찮고요. 위도 괜찮고 팬들이 또 보실 사진이니까 떠오르시는 대로 포즈 편하게 해주세요. 오른쪽 기자분들께도 인사 부탁드리겠습니다. 오, 순식간에 여러 포즈가 지나갔거든요. 어떤 사진에서 select될지. 왼쪽에 한 번만 더 살짝 포즈 부탁한다는 요청이 들어왔습니다. 함께 단체 사진 잠시 진행하고 있습니다. 네, 오른쪽으로도 한번 시선 바라봐 주시고요. 감사합니다. 타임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화이팅! 화이팅!
어, 정말 오래간만에 뵙는 것 같습니다. 예, 차무식 역할을 맡은 최민식입니다.
네, 많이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저는 카지노에서 오승훈 역할을 어, 맡은 손석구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저는 카지노에서 정팔 역할을 맡은 이동휘입니다.
서태석 역할을 맡은 허성태입니다.
네, 저는 진영이 역할을 맡은 배우 김주령입니다.
네, 저는 김소정 역할을 맡은 손은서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강민정 역을 맡은 류현경입니다.
예, 저는 연출과 각본을 맡은 강윤성입니다.
경찰이고요.
네.
오승훈이라는 친구는 이제 경찰인데 어, 한국에서 이제 본청 외사과, 그러니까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이제 데스크잡을 하다가 뭐 우연치 않은 기회에 이제 범죄율이 어 이제 자꾸 올라가는 필리핀에 이제 일대 코리안 데스크로 파견을 간 경찰이에요.
네. 네.
그래서 음 뭐 우리가 흔히 이제 뭐 영화나 드라마에서 볼 수 있는 그런 좀 이렇게 멋들어진, 그리고 액션도 잘하고 어떤 수사 능력이 특출난 그런 형사가 아닌, 그냥 그 선배님 말씀하신 것처럼 그냥 굉장히 일반적이고 평범한 어 그냥 그 매일의 직장, 회사를 다니는 직장인 같은 마인드로 어 경찰 생활을 하던 사람이 이제 그 필리핀을 와서 어 이제 점점 알아가는 거죠.
네.
나를 내가 누구를 도와주는 것도 쉽지 않지만 내가 누구한테 도움을 받기도 녹록치 않은 곳이라는 거를 점점 깨달아가면서 좀 성장을 하는 인물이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서바이 생존을 이제 해 나가야 하는 스스로의 힘으로.
네.
그러다 보면 달리기도 잘해지나요? 예고편 보니까 데스크만 한 사람 치고는 달리기를 너무 잘하는 인물이던데.
눈앞에 잡아야 되는 인물이 있어서 이제 막 그 젖먹던 힘까지.
네.
<laughs> 네.
네, 전반기에 또 화제가 됐었던 활동들이 있었잖아요. 네.
네, 네. 근데 저는 이, 이게 또 어, 다른 면에서는 오승훈 연기하는 거는 저는 굉장히 편했어요.
음.
예, 예. 그러니까 굳이 따지자면 저는 그냥 저를 연기한다고 생각하고 했거든요. 예, 예, 오승훈 이름만 오승훈이다 뿐이지 저랑 성격도 굉장히 비슷하고 어, 저도 어, 경찰이 아니었었다 뿐이지 비슷한 상황에서 성장을 좀 한 부분이 있었고 그래서 사실 연기한다는 느낌을 많이 안 받을 정도로 그냥 어, 어떻게 보면은 저, 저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어, 네. 네. 네.
그런 게 아마 전작들과 많이 차별화가 되면서 재밌지 않을까, 저라는 사람을 더 좀 잘 알 수 있는 기회가 되지 않을까, 드라마를 보시면서 네, 그런 기대를 좀 하고 있어요.
음. 네. 네. 네.
저는
그리고 손석구 씨랑 어떤 어떻게 보면은 이 드라마에서 가장 끈질기게 대립각을 갖게 되는 인물인데, 뭐라 그럴까, 처음 같지 않은 그런 익숙함과 어떤 캐릭터 분석의 집요함으로 인해서 제가 많이 도움을 받았던 것 같아요.
치열한 현장감이 진짜같이 담긴 드라마라고 저는 한마디로 표현하고 싶어요. 카지노는. 그렇기 때문에 기존의 드라마들과는 정말 차별화된 다른 무언가를 느끼실 수 있을 거라고 개인적으로는 확신하고 있습니다. 재밌게 봐주십시오.